안녕하세요, 키노리입니다. 최근에 제가 독거미 풀배열 리뷰 했잖아요. 정말 독거미 키보드 인기가 얼마나 많은지 실감하는 컨텐츠였는데요. 이번에는 독거미 키보드 중에서 가장 미니미니한 독거미 F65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채널을 시작하면서 대중적인 풀 배열과 tenkeyless 위주로 정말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올해는 다양한 키보드와 배열을 앞으로 자주 컨텐츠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큰 거미도 아니고 작은 거미는 과연 어떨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패키징은 상당히 심플하고 미니미니하죠. 독거미 F108 박스 패키징 보다가 이거 보니까 참 귀엽네요. 구성품은 우리 이제 흔히 아는 거니까 그냥 넘겨도 되겠죠? 설명서, USB-C 타입, 포인트 keycap, keycap puller, 스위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컬러는 두 가지입니다. 스카이 블랙과 올리비아 화이트입니다. 스위치는 황축 V3, KTT 저소음 바다축, 세이아축 이렇게 세 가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아직도 스위치와 컬러 옵션이 이거밖에 안 돼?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판매량이 엄청난 게 바로 독거미 키보드니까요. 전체적인 배열은 65 배열입니다. 아무래도 65 배열 사이즈이기 때문에 사무용 키보드 알아보시는 분들이 벌써 눈살이 찌푸려지시는 모습이 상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저는 65 배열 자체로도 아무런 지장 없이 편집도 하고 사무실에서 사용도 하고, 솔직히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조금 불편했지만 크게 무리 없이 잘 사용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대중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최근에 제가 리뷰한 앨리스 배열보다 이 65 배열이 더 불편하게 느끼실 수도 있겠네요. 확실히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작고 아담한 맛이 있는 키보드입니다. F108부터 99 배열, 65 배열 이렇게 보면 정말 사이즈가 작은 걸 보실 수 있죠. 그리고 65 배열 모델에서는 2단 높이 조절이 없습니다. 하지만 굳이 2단 높이 조절이 없어도 생각보다 높은 편이라 제가 사용하는 palm rest와 함께 사용해도 전혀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독거미가 자랑하는 사이드 LED 라인과 RGB 퍼포먼스는 여전히 좋고요. 저는 RGB 별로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바로 단색 모드로 바꿔줬지만요. 그럼 직구 모델과 펀키스 정발 모델의 차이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독거미 한국 정발 모델은 스페이스 우측에 Alt 한영 포지션이 있는데 해외 모델은 Alt 자리에 function이 위치해 있는 모습입니다. Alt 자리에 function이 있게 되면 이게 락이 걸려 있을 텐데 한영 전환이 이거 뭐, 근데 이번 펀키스에서는 그런 부분을 바로 캐치해서 이 Alt 자리에 바로 한영 전환이 되게끔 세팅이 바로 되어 있습니다. 야, 이게 바로 한국 정발의 장점이자 펀키스가 이런 부분에 대해 이미 캐치를 빠르게 한 부분은 칭찬할 만하죠.
BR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별도 설치 프로그램 필요 없이 매크로 등 아주 간편하게 세팅이 가능한 온라인 앱입니다. 펑키스에서 F65 파일까지 직접 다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F65의 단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 빠르게 파악해서 이렇게 불편함을 최소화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유저 입장에서는 너무 반가운 일이죠. 또 너무 걱정하실 게 없는 게 BR을 사용하실 줄 모르시더라도 펑키스에서 BR을 잘 활용할 수 있게끔 홈페이지에 가이드까지 친절하게 잘 나와 있어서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 미니 독거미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 역시나 65 배열은 많은 분들에게 호불호가 굉장히 나뉘는 배열이 될 것입니다. 작고 가볍고 예쁘지만 결국엔 나의 손을 편하게 하는 키보드라기보다는 내가 맞춰줘야만 하는 키보드라는 점이 가장 큰 단점이자 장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F 배열 없는 것만 보더라도 이걸 어떻게 써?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function이랑 BR을 활용하면 되지 라고 생각한다면 또 다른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65 배열은 참 재밌는 배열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역시나 가격입니다. 세이아축 옵션은 54,000원, KTT 저소음 바다축, 황축 V3는 59,000원이 되겠습니다. 이돈 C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라 10,000원 정도만 더 태우면 훨씬 더 활용성이 좋은 독거미 F87 프로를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활용성이냐 아님 커스텀키보드 알루미늄 빌드를 도전해보기 전 65키 배열 한번 맛 좀 보느냐, 이렇게 나뉠 수도 있겠습니다. 독거미 키보드 자체가 내부 구성도 매우 훌륭하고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번에는 심플하게 한번 작은 거미 독거미 F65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최근에 즐겨 쓰는 스위치 두 가지와 세이아축, KTT 저소음 바다축 소리 이렇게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큰 거미도 아니고 작은 거미 독거미 F65 배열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배열 자체가 스펙트럼이 좁은 키보드이다 보니 잘 만들어진 독거미 F65 키보드도 한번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독거미가 워낙 잘 만들어졌고 축소판 느낌이라 컴팩트해서 아주 좋았습니다. 저는 60 배열만 아니면 뭐 65, 67 다 괜찮게 사용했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오늘도 펀키스에서 키보드 한 대 제공해 주셨습니다. 59,000원 상당의 스카이블랙 KTT 저소음 바다축 한 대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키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